교단의 목회자를 배출하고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리더를 키우는 교육의 현장이 폭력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매우 가슴 아픈 일입니다. 바로 총신대 사태 얘긴데요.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악화 일로에 있는 총신대 사태, 출구는 무엇일지 취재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김효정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김 기자, 그 캠퍼스마다 신학기가 되면 활기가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지 않습니까? 근데 총신대는 지금 한 달 내내 임시 휴업 상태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그렇죠. 네, 맞습니다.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총신대는 지금 학교로서의 기능을 전혀 수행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네, 음.
사실 학생들은 올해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수업 거부와 농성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네.
학교 측에서도 강경한 입장을 계속해서 고수를 하면서 갈등은 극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결국은 교육부에서 실태 조사를 나왔고요. 지금 굉장히 정치권에서도 관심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장 먼저 이천십팔 년 삼월에 총신대로 함께 가보시죠. 검은 바탕에 총장 퇴진을 요구하는 플랜카드가 잔뜩 걸려 있습니다. 굳게 닫혀있는 주요 건물에는 컨테이너 박스가 덩그러니 놓여 있는데요. 학생들이 점유하고 있는 신관과 종합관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철저한 검사를 거쳐서 학생들과 신원이 확인된 일부 직원들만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라면과 생수 같은 생필품이 쌓여 있고 학생들은 순번을 바꿔가며 학교 건물 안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학교 측은 운동장에 천막을 치고 수업을 강행했지만 결국 십구 일 일 차 휴교령, 이번 주까지 이 차 휴교령을 확대한 상태입니다. 물리적 충돌도 이어지면서 교육부가 실태조사에 나섰는데요. 지난주에 이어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이 차 연장조사가 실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학사 일정이 밀리면서 국가장학재단을 통한 여러 가지 학자금이나 생활비 대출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늘고 있고요. 또한 수업 거부가 길어지면서 교수들은 학생에게 이 이상 수업에 불참하면 유급을 시키겠다라는 문자로까지 지금 통보를 하는 등 학생들의 피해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현장을 보니까 참 답답하고 안타깝습니다. 이제 어떻게 이런 지경까지 오게 됐는지 상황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 부분들을 많이 안타까워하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총신대학교는 개혁주의 신학을 근본 이념으로 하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산하의 어, 기독교 학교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어, 천구백일 년 설립된 평양신학교가 그 모태가 될 수 있는데요.
음. 네.
이런 총신대학교가 내홍을 겪고 있는 배경에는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당사자들의 주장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학생들은 현 총장인 김영우 목사의 개인 비리나 학교 운영의 불법성을 문제시 삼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부분은 지금 정확한 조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조사 결과를 기다려봐야 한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
학교 측도 아직 이 부분에 대한 조사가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의혹만으로 총장직에서 내려와야 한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어, 중요한 것은요, 바로 정관 개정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총신대 재단 이사회가 지난해 구월 정관을 변경했는데요. 총회의 개입을 차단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총회와 학생들은 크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실제로 개정 전후의 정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 정관에서는 성경과 개혁신학에 기초한 본교단의 헌법에 입각해서 학교를 운영한다라는 것이 분명히 지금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개정 이후에 바뀐 정관을 좀 보면요. 성경과 개혁신학에 입각한 교의적 지도하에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교단의 헌법이라는 말이 지금 빠져 있는 거죠. 또 정관 이십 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 정관에서는 이사와 감사, 또 법인의 개방 이사를 이사회에서 선임하되 본총회에 소속한 목사와 장로 중에서 선임한다라는 내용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개정 후로 역시나 살펴보면 성경과 개혁신학에 투철한 목사 및 장로 중에서 선임하는 내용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총회에 소속한 목사가 아니어도 된다. 또 총회와의 관련성을 빼버린 것이다. 이렇게 좀 오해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 분명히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특히 학생들은 어, 이렇게 되면 나는 총신대를 다닐 이유가 없어진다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요. 또 동문들은 학교의 역사성과 본래의 목적이 훼손될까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입장을 먼저 직접 함께 들어보시죠.
우선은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에 소속되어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왔고, 그 교단이 물론 큰 교단이긴 하지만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교단이기 때문에 또 저희가 온 바 있는데, 교단과 이렇게 분열되어서 자칫 사유화의 조짐이 보여지고 있는 어, 지금 상황이고, 자칫 김영우 씨와 그들이 그들의 어, 그들을 돕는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한 교단이 새로 만, 만들어질 경우에는 그 교단에 소속될 수도 있다라는 말을 들어서 그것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반드시 정관이 복구되고 총회와 학교가 하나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학법을 교묘히 악용해 총신을 사유화하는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재단 이사회를 장악하여 정관을 개정하고 부역하는 교수와 직원들을 학교 요직에 배치해 백이십여 년 종교사학으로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 소속 목회자를 양성하는 총신을 교단과 삼백만 성도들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사립대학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장교가 되어 군인의 길을 걷기 위해 사관학교에 입학했는데 입학하고 나니 졸업장은 있지만 군인이 될 수 없는 이상한 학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이럴 때 이제 총회 역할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제 작년 총회 때도 분명히 이 문제가 거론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실효성이 없는 겁니까? 역부족입니까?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목사님 말씀대로 지난 백이 회 총회 그리고 그 이후에 실행위에서도 사실은 강력한 결의가 안 나온 것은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어, 지난해 이천십칠 년까지가 김영우 총장의 임기였는데요.
음.
어, 이후에 총장직에서 내려오지 않을 경우 노회를 통해서 면직하자라는 내용이 결의가 됐습니다.
네. 네, 예. 음.
그런데 이 김영우 총장이 지난해 십이월이죠. 사표를 냈습니다. 결국은 총회 결의를 위반하지는 않은 셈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후에 이제 총신대 재단 이사회에서 다시 김영우 총장을 총장으로 선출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총회에서는 재단 이사회 역시 김영우 총장을 너무나 비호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계속 비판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사실은 헌법 삼십일 조는 이 대학의 자율성은 법률이 정한 바에 의해서 보장된다고 하고 있고요. 또 사립학교법 제십육 조에 따라서도 총장 선임과 정관 변경은 이사회의 고유 권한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로 인해서 사회법적으로는 지금 이 상태를 뭔가 강력하게 규제할 만한 근거는 없는 셈입니다. 어, 총회와 총회 산하 신학교 간의 문제는 이로 인해서 우리가 이 사회법에 이전하기보다는 조금 그 이전에 하나님의 이제 공의와 하나님의 좀 나라를 생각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대승적으로 좀 평화롭고 원만하게 또 성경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런 상황에서 운영 이사회를 통한 문제 해결을 총회 쪽에서 계속 시도하고 있지만 총장과의 협의는 계속해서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역교회들은 기도회를 가지고 또 학생들을 방문하는 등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 이미 우리가 보도한 바가 있지만 그 총신대 사태는 이제 교계뿐만 아니라 또 언론뿐만 아니라 정치계까지도 이제 촉각이 좀 곤두서 있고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 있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지역구 의원인 나경원, 나경원 의원 그리고 국회 교문위원회 소속 손혜원 의원이 학교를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네, 예. 음.
어, 손혜원 의원 간의 인터뷰를 저희가 좀 시도를 해봤는데요. 그 내용 함께 들어보고 가시죠.
여러 이해 집단들이 지금 모여 있는데 이제 학생들은 계속 이제 이렇게 그 힘도 없이 이렇게 희생을 당하고 있는데 누가 이걸 해결하겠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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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결국 교육부가 나서서 할 수만 있다면 교육부가 해야 되는 게 맞는 일인데 지금 교육부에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주문들을 했습니다.
음.
좀 상세히 봐달라.
아, 네네. 음.
이것이 뭐 지금 이사진과 재단이나 뭐 총장의 그렇게 단편적인 그 판단으로만 해결할 건 아니니까 이 감사 기간을 늘려서라도 이것이 어디서부터 이 출발된 일인지 예, 그거 좀 봐달라고 말씀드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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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실제로 제가 취재를 해본 결과 교육부나 국회에서도 사실은 교계나 이 교단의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기는 굉장히 힘든 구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특수성을 잘못 이해할 경우에는 문제가 다른 쪽으로 또 치우쳐질 우려도 사실은 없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이 갈등이 굉장히 지속될 경우 양측은 어, 계속해서 여론에 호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네.
어, 또 위험성의 요소가 이것을 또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여러 가지 세력들이 등장했을 경우에 문제의 본질이 좀 곡해될 가능성도 아주 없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럴 경우에 결과적으로는 가장 피해를 입는 것은 학생들이 될 거고요.
그렇죠.
모두가 상처를 입고 또 사회적으로도 기독교의 이미지를 굉장히 또 부정적으로 만드는 네, 나쁜 일을 또 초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그렇군요. 사실은 교회가 사회를 정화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음. 교회 안에 사회의 어떤 법들이 들어와서 이런 일들을 진행한다는 것이 안타깝고 실질적인 피해는 사실은 한국 교회 전체에 임하는 것이고 또 학생들에게도 학부모에게도 이런 어려움들이 계속해서 이제 미칠 텐데 대안은 없습니까?
네. 그렇죠. 음. 아휴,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요.
예, 예. 그렇죠. 음.
사실은 수많은 전문가들과 관련자들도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고요. 이제 직접 취재한 제 생각에도 일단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좀 취재할 부분은 어, 정관을 원래대로 돌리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정관 개정을 직접 했던 또 총장과 재단 이사를 제가 또 직접 만났는데요.
음. 네.
그쪽 입장 역시나 정관 개정 당시에 어, 우리가 총회와의 단절을 의도했던 것은 아니다. 당시에 어, 이러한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고 또 학교를 보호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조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들의 말이 어쨌든 사실이라면 어쨌든 총회와 학생 그리고 총장 측, 재단 이사, 학교 측도 모두가 지금 어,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는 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이 같다면 일단 총회와 학교 측의 연속성을 이전으로 되돌린 후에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뭐 정치적인 파벌 문제 등은 그 이후로 다시금 대화의 문을 연다던가 또 제도적인 것이 필요하다면 보완을 한다던가 이런 조치들이 좀 뒤따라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제가 김영호 총장과 전계현 총회장 두 분을 직접 만났습니다. 어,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의지가 두 분 다 굉장히 확고하세요. 아직도 희망적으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은 여전히 좀 대화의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두 분이 직접 말씀을 하신 부분이었거든요. 어, 일단은 뭐 전계현 총회장의 멘트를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합동 측의 우리 총회 어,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문제로 여러 가지 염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분명히 우리 총회에서 총신을 뭐 죄인 취급하고 몰아붙이는 것도 아니고, 또 총신에서 이사들이나 모든 분들이 총신을 사랑한다는 방법으로 일은 추진했지만 아주 방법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정, 정관 변경 사고인데, 이런 일들에 대해서 양극단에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하는 일이 좀 위험합니다. 바라기는 총회장은 저, 총회장인 저에게 어, 모두 큰 일들을 맡겨주신 것처럼 이 일도 맡겨주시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백이 회 총회 현장에서 임원에게 맡긴 것처럼, 또 실행위원회에서 총회장에게 전권을 맡긴 것처럼 총회장에게 맡겨주시면 같이 형평성 유지하고 문제 해결에, 어, 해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제가 가장 가슴이 아팠던 부분은 지금 학교 내에 굉장한 분열의 역사가 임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어, 사실 뭐 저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던 수많은 학생들과 교수들이 제게 했던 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요. 어, 모두 학교의 문제가 원활하게 해결돼야 한다라는 것에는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게 누구 편이냐, 수업 거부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혹은 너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느냐 아니냐, 이 문제에 굉장히 또 서로가 불신하고 또 서로를 이렇게 믿지 못하고 상처를 주는 모습들을 통해서 굉장히 또 어, 충격을 좀 받았는데요.
음, 음. 네, 예. 음, 음, 음.
어, 이러한 모습, 어, 저희가 이제는 좀 상처 입은 것들을 조금 다잡고 또 서로를 조금 이, 이해하고 치료하면서 무엇보다 이제 앞으로 한국교회를 이끌어 나갈 목회자들을 양성하는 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들이 빨, 하루 빨리 건강한 신학을 좀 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모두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신학대학들을 선지동산이라 그랬어요.
음.
하나님의 종들을 키워내는 기관이다.
네.
아, 그랬는데 점점 학교들 규모도 커지고 등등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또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음.
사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뭐 작은 또 개인적인 욕심들이 아닌가 하는 마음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